보시죠. 뭐 얘기를 할 거냐면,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역함수 얘기했었죠. 그죠? 이 대응의 모형에 맞춰서 생각하면, 오케이? 일 대일 대응이어야 돼서 일, 이, 삼, 사가 있으면 A, B, C, D 해서 하나가 하나로, 하나가 하나로 정확하게 가야 되는 형태였었어요. 이게 지금 F라는 함수였다면 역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죠, 친구들? 되돌아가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역함수 모양이 되는 거고요. 맞습니까? 근데 내가 반드시 이걸, 이걸 그대로 뭐 하면, 이걸 그대로 뭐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일, A라는 점이, 어, 좀 더 위로 올라갑시다. 일, A라는 점이 여기 찍혀 있다라고 칩시다. 오케이? 그거는 어떤 형태에 대한 거예요? 이거죠. 에프엑스에 대한 형태로 일, A였죠. 말 알아먹습니까? 역함수 형태로는 어떻게 돼요?
A,
A, 일이라는 되돌아가는 점이 순서 사이에 나타나는 거겠죠.
음.
이해했습니까?
네.
그래서 아, 이 모든 점들이 뭐에 대한 대칭 형태로 나타나더라? Y는 X에 대한 형태로 나타나더라 라는 게 바로 뭐예요? 역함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해하셨어요?
네.
지금 쌤이 말하는 것 중에 못 알아듣겠는 거 있습니까?
없어요.
없죠? 충분히 이해하시죠? 네, 이 얘기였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어야, 아, 원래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어야 역함수가 존재를 할 거며, 오케이? 그리고 실제로 그래프상에서 보면 y는 x에 대한 대칭일 거다. 그죠? 오케이. 그래서 절대로, 절대로 주지 않는 형태의 역함수 표현이 뭐다? 저 인버스에 대한 표현을 주지 않고 이렇게 줄 거다라고 얘기했었죠. 이게 무슨 말이죠? F와 G가 합성해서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오는 거면, 오케이?
역함수다.
합성해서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오는 거면 얘는 뭐다?
역함수.
역함수 관계다라는 것까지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네.
네.
이걸 토대로 오늘 육십육 번부터 쌤이 쭉 풀어나갈 건데 알겠습니까?
네.
됐죠? 오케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보시지요.
오늘 오차지 마지막이에요?
네.
오호.
이거 끝나면 바로 끝이에요.
오차지인데 진짜 길게 한 것 같다.
왜냐면 진짜 너무 할 게 많죠. 근데 이거를 남들은 이 년 동안 배우는 거죠. 아, 일 년 내내 배우는 거죠. 그 중학교 때부터 쌓여있는 지식으로.
홍, 홍보 아니에요, 홍보?
어?
홍보들.
그럼요. 내가 말했잖아요. 그 뭐냐, 동화가 삼 년 놀기 잘했다.
경희가 한 거예요, 선생님.
어, 아, 그거 가르쳐준 거예요?
나 다시 태어나서 롤 할 거야.
자, 이거 봅시다. 여기 봐봐요, 친구들. 육십육 번에 대한 내용을 쌤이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이 F라는 게 표현하는 형태예요. 함수입니다. 함수 F가 어디서 어디로 간다? X에서 Y로 간다.
X에서 Y.
그럼 여기서 X를 뭐라고 읽는다?
정의역.
그렇죠. Y는요?
공역?
공역입니다. 치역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실제로 화살표를 받은 게 치역이에요.
응.
알아먹겠습니까? 자, 계속 가죠. 그러면 정역이 이거고 공역이 이겁니다. 그리고 내가 했던 말 중에 오케이? 일 대일 대응인 걸 역함수가 존재하는 조건이라고 하죠. 거기 기역 보시죠. 기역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생겼죠. 맞아요?
네.
이거는 평평한 부분이 나타나죠. 서로 다른 x에 대해서 같은 y로 몰리는 겁니다. 네가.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얘는 일 대일 대응이 안 돼서 역함수가 없어요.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깁니까? 이렇게 생기죠. 하나의 y에 서로 다른 x가 걸리니까 얘를 뭐라고 부른다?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할 수 없다죠. 말 알아, 알겠어요?
네.
디귿 봅시다. 디귿은 어떻게 되죠? 요렇게 생기죠. 그쵸? 디귿은 이렇게 생기죠. 그러면 x가 다 다르면 y도 다 다른 형태니까 일 대일 대응 형태죠?
네.
맞습니까?
네.
이해하셨나요?
네.
그래서 얘가 뭐다? 일 대일 대응이 된다. 그래서 얘는 역함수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리을은 틀렸죠? 왜 틀려요? 이렇게 되면 y 하나에 쓰잘데기 없는 x가 몇 개다? 두 개다 라기 때문이에요.
아, 네.
알아듣겠습니까? 이해했어요?
네.
자, 다시 한 번 더 말하자면 이건 일 대일 대응 내용이긴 한데요. 오케이? 서로 다른 x에 서로 다른 y가 걸려들면 됩니다. 이해하셨어요? 오케이. 됐죠? 혹시 여기서 혹시 이상함 느끼는 친구들 없습니까?
지급 보면 헷갈릴 것 같다는 느낌?
디귿에 x가 그래프가 잘못 나와 있는 거예요.
아.
왜요? 거기 비어있죠. 그쵸?
음.
얘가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어쩌겠어요.
뭐가 비어있어?
이쪽에 이- 맨 위쪽.
네 머리.
<laughs>
네 머리 비어있어.
아이씨, 미친 새끼네 저거. 됐어요? 이거 X가 어디라고 돼? 너는 씨발년아 앞에 앉아갖고 뭐하냐?
보고 있어요.
아, 그거 보고 있는 거라고요?
민기 가리기.
네.
쌤이 미안합니다. 블로킹. <laughs> 수업 듣지 마.
민기야, 이해 가능?
디귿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민기 놀리기 재밌다. 되게. 너 충수투.
일본어로 말해야지 알아듣나?
<laughs> 자, 이거죠.
일본에 두고 온 사람?
됐어요? 여기가 좀 비어있죠? 이거 그래프 잘못해서 그래요. 알겠습니까? 이거 옆으로 당겨주세요. 여기가 이만큼이 X예요. 알겠습니까, 친구들?
음.
<laughs> 됐죠? 네.